안녕하세요, 털보입니다. 오늘은 어, 바지락을 긁으러 왔습니다. 주말에 캠핑 모임이 있는데 어, 마땅히 준비해갈 그 요리가 생각이 안 나서 일단은 제가 어, 잡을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좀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해 보려고 바지락을 긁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어, 사이즈 좀 먹을 만한 사이즈들로 해서 바지락을 긁어서 한번 가볼게요. 아, 근데 평일인데도 아, 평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이 왔어요. 어. 아, 거의 뭐 끝물이라 바지락이 많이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아. 자, 바지락들이 아, 그래도 꽤 깊네요. <laughs> 자, 바지락을 잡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많이 캐가서 옛날만큼 없어요. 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너무 많이 알려졌어 이제. 그래서 옛날만큼 바지락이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어, 먹을 만큼은 내어주네요. 아직까지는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좀 딱딱해서 파기 어려워서 손이 좀 덜 간 데 있죠? 그런 데는 사이즈들이 이렇게 괜찮네요. 음. 이렇게 바지락 잡는 이 호미를 긁어보면 알거든요. 한번 긁었던 자리인가 아닌가. 땅이 딱딱하니까 이런 데는 벌써 이렇게 긁으면 사이즈 괜찮은 것들이 땅에서 막 나옵니다. 예. 이렇게 딱 그 자리 긁었는데 막 이렇게 막 나오죠. 음. 여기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호미가 비켜간 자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봐요. 음. 그러면 여기를 조금 더 탐색을 해볼게요. 하, 바지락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잘 나와요. 아, 이 정도면 잘 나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사이즈도 괜찮은 것들. 그죠? 음. 지금은 골라 잡고 있어서 그래. 사이즈 크다. 이렇게 있는 게 신기하네. 아, 보이시죠? 진짜. 와, 크고 사이즈도 괜찮고. 이런 걸 왜 못 잡았을까?
이렇게 박혔어요. 바, 바닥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러고 이게 진짜. <laughs> 여기도 박혔어. 여기도. 한번 뜨면 막 나와. 바지락이. 야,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살. 바지락 살이 제대로 올랐습니다. 이제 이제부터 막 오르기 있습니다. 살이 지난번에는 거의 살이 없었는데 많이 올랐어요. 먹을 만큼 잡고 철수 중입니다. 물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 아, 이거는 제가 잡은 거, 엄마가 잡은 거. 야, 엄마 바지락 봐. 야, 이거 봐. 크다. 형이 잡은 거.
어머나?
낙지도 한 마리 잡았네.
잡았네?
응.
이거 가져가서 얼마 닭 닭 기름은 못 먹어.
엄청 깊게 어, 이만큼 잡았습니다. 엄마랑 형이랑 셋이 잡았고, 어, 그냥 작은 사이즈 안 잡고 큰 걸로만 골라 잡았어요. 그래서 사이즈들이 대체적으로 어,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보시면 다 이래요. 다 이 정도 사이즈들이고, 어, 진짜 크죠? 바지락이 정말 실합니다.